안녕하세요. 공구 리뷰하는 제이입니다. 오늘은 가정용 공구 브랜드로 유명한 툴박스에서 신제품이 출시되어 소개차 리뷰를 진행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기존에 판매되고 있던 툴박스 드라이버 세트, 저렴한 가격에 이쁘고 활용도도 좋아 엄청난 극찬을 받았었는데요. 이번에는 어떤 제품일지 확인하러 가보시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전동 글루건 지 팔사공 시리즈입니다. 글루건은 디아이와이, 현장, 원예, 공예 등 다양하게 사용이 되는데요. 기존의 글루건과는 다르게 모터를 장착한 삼 세대 제품으로 출시되었다고 하니 지금 바로 리뷰 및 테스트를 하러 가시죠. 구성품은 충전 글루건과 C타입 충전 케이블, 그리고 충전용 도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색상은 블랙과 핑크 두 가지입니다. 제품 외관을 보시면 노즐, 엘이디 조명, 전원 버튼, 그리고 충전 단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사이즈도 작고 가벼워서 참 마음에 드는데요. 그럼 이제 기존의 글루건과 어떤 점이 다른지 확인해 봐야겠죠? 툴박스 글루건은 일 세대, 이 세대 글루건과는 다르게 완전 자동 제품인데요. 교체한 글루스틱을 밀어주는 것부터 작동까지 내부에 있는 모터를 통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작동 방법도 간단한데요. 글루스틱을 결합한 상태에서 전원 버튼을 삼 초간 누르시면 빨간 불빛이 켜집니다. 그러면서 예열이 시작되고요. 초록 불빛이 켜지면 예열이 완료된 상태므로 바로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예열 또한 초고속 예열로 단 십 초 정도면 사용이 가능하다는데요. 얼마나 걸리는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십 초 정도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빠르긴 하네요. 글루스틱을 추가할 때도 중간 예열이 필요 없다고 하니 정말 사용하기 간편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성능 테스트를 해볼 건데요. 자동으로 바뀌면서 얼마나 편리한지, 얼마나 정교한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선 기존의 전동 글루건은 레버를 당겨야 하기 때문에 손도 아프고 반동이 생겨 정밀한 작업에는 불편했는데요. 툴박스 제품은 버튼만 살짝 누르면 사용이 가능하니 남녀노소 누구나 사용할 정도로 편리하네요. 그리고 레버를 당기는 반동도 없다 보니 정밀한 작업도 가능해 보입니다. 어느 정도로 정밀한 작업이 가능한지 글루건으로 글씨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툴박스 제품은 반동도 없고 글루액이 일정하게 나와 정밀한 작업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편리할 것 같습니다. 그에 반해 일반 전동 제품은 레버를 당겨야 하기 때문에 반동뿐만 아니라 글루액이 나오는 양도 일정치가 않아 정밀한 작업에는 적합하지 않아 보입니다.
또한 기존의 전동 글루건과 비교했을 때 매우 가벼우며 내장된 배터리는 사천 밀리암페어의 대용량 배터리로 한 시간 정도 사용할 수 있고, 충전은 C타입 충전기와 충전 플레이트를 이용해서 하실 수 있으며 C타입 충전 방식이라 어디서든 편리하게 충전이 가능합니다. 그 외 어두운 부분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엘이디 조명이 장착되어 있고, 노즐 부분의 안전 덮개와 오 분 동안 사용하지 않을 시 자동으로 정지가 되는 장치가 내장되어 있어 기능뿐만 아니라 안전적인 부분에서도 만족스러워 보입니다. 지금까지 제품의 특장점을 설명드리면서 테스트를 진행해 봤는데요. 정말 작고 가벼운 여러가지 장점이 있는 좋은 성능의 제품 같습니다. 이 정도면 취미로 하는 디아이와이부터 현장 작업까지 무리 없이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의사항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열을 사용하는 제품으로 화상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특히 노즐 부위는 안전 덮개가 있어도 굉장히 뜨겁고 글루액도 나오는 곳이므로 주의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사용 후 전원을 끈 뒤 노즐이 식은 상태에서 노즐을 깨끗하게 한 뒤 글루 스틱을 결합한 상태에서 보관을 하셔야 합니다. 글루 스틱을 강제로 분리할 경우 고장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충전 중에는 사용이 되지 않으므로 사용 중 방전이 되지 않도록 충전을 해 놓으셔야 합니다. 이상 충전 글루건 지 팔사공 리뷰를 해봤는데요. 작고 가벼운 무게에 성능까지 좋아서 굉장히 만족스러운 제품이었습니다. 현재 출시 기념으로 삼만 원대 구매가 가능하며 글루 스틱도 무료로 증정한다고 하니 글루건을 구매하려고 생각하셨던 분들에게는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